내가 선배 마음에 탕탕 총을 쏜다?
네, 맞아요.
사랑의 총인 거야?
네, 맞아요, 맞아요.
후루후루는 뭐야?
풀은 그냥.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번역을 하냐고요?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존티처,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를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영어로는 선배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아예 없어요.
이름을 불러야 돼요. 그냥 무조건. First name basis. 모든 사람은 상대방의 이름을 불러요. 예를 들어서 John, can you buy me 마라탕?
선후배 개념 자체를 이해 못하나요?
선후배 개념이 아예 없어요.
아니, 그 무의식 중에라도 없어요?
무의식 중에도 없습니다.
선배랑 비슷한 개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진짜 학교 선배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Oh, I met our upperclassman yesterday. Upperclassman이라는 표현이 이제 나보다 높은 학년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직장에서의 선배는 그런 표현이 아예 없습니다.
그러면 선배라는 개념은 10대 때만 있는 거예요?
10대 때도 근데 잘 안 쓰여요. 나이가 많다고 해서 더 뭔가 형처럼 대해줘야 되고 선배처럼 대해줘야 되는 게 전혀 없습니다. 이제 그렇지 않는 경우가 있다면 선생님은 Mr. Park, Professor Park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요.
그러면은 나이 어린애가 싸가지 없게 했을 때
그럼 걔는 그냥 싸가지 없는 사람인 거지 어리다고 해서 더 싸가지 없거나 그런 게 없어요. 예를 들면 저는 이제 친구 집에 놀러 가면 Mr. Baker 뭐 이런 식으로 공손하게 이름을 불렀죠. 왜냐면 저도 한국에서 어릴 때 지냈으니까 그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 아, 무슨 Mr. Baker냐, call me Ben, 그냥 이름으로 불러라 라고 하는 어른들이 더 많아요.
전 이해가 안 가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제 친구가 우리 집에 와서 저희 엄마한테 어, 은미야 안녕 뭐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거기에 대해서 아무도 뭔가 싸가지 없다라는 반응이 아, 그러면 미국인들 이 선후배 개념을 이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몇 번 크게 데이면은 금방 배우거든요. 저처럼.
데이셨었나요?
처음엔 좀 데였죠.
그럼 이름을 모르면 어떻게 해요?
이름을 모르면은 대부분 이름을 물어보죠. Hi, my name is John. What's your name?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만나면은 이름부터 소개하는군요.
그렇죠. 무조건 이름. 이름을 모른 채 그냥 대화를 한다. Hey! 뭐 이런 식으로 시선을 잡을 수 있겠죠.
만약에 10살 많아 나보다.
네.
근데 이름을 몰라.
Hey!
20살 많아요.
Hey!
할아버지야.
Excuse me.
왜 할아버지 excuse me?
Hey는 조금 아무래도 친한 사이에서 자주 쓰고
모르는 사람한테 hey 이러면은 약간 무례한?
좀 후리한?
그걸 가지고 탐탁치 않게 여길 어르신들도 있죠. 미국 어르신들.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뉘앙스의 차이일 것 같은데 관광지에서 어르신한테 저기요 사진 좀 찍어주세요 할 때 Hey, can you take a picture for us? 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굳이 excuse me라는 표현을 안 써도 돼요.
그럼 식당에서 hey 이러면
그건 좀 그렇죠. 네.
마라탕 사주세요.
마라탕 사주실래요가 아니라 마라탕 사주세요잖아요. 가장 무난한 표현은 Will you buy me 마라탕? Repeat after me. Hey, will you buy me 마라탕? Hey, will you buy me 마라탕?
사달라는 뉘앙스가 선배가 붙고 하니까 저는 잘 붙는데 이런 뉘앙스가 좀 어때요?
네.
받아들이기?
전혀 귀엽지가 않죠. 돈 없는 애처럼 왜 이걸 사다 달라는 건지 그 뉘앙스 차이인 것 같아요. 애교 섞인 거잖아요. 이거 마라탕 사주세요. 이걸 좀 더 귀엽게 표현을 하려면 Hey, do you wanna buy me 마라탕? 나한테 사주고 싶어? 이런 느낌이죠. Hey, do you wanna take me out? 뭐 이런 뉘앙스인 것 같아요.
아, 그럼 약간 남녀의 vibe가 살짝 섞인 거네요.
그렇죠. 지금 후배라는 작자가 선배를 꼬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선배한테 애교를 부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어울리는 뉘앙스는 Hey, do you wanna buy me 마라탕?
그럼 여기에 대한 답변을 이제 영어 표현으로 배워봅시다. 거절의 레벨을 돌려서 정석적으로 마지막에 꺼져 수준까지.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이것만.
I would love to, but I don't have any time right now. Oh, I would love to, but I can't have any spicy food. I'm sorry. No thanks. No, I'm okay. 센 표현이 Why the f would I buy you 마라탕? No way.
이러면 이제 그 사람과 끝인가요?
네. 그 정도면 나한테 함부로 말 걸지 마. 뭐 이렇게 되겠죠.
더 세고.
Off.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심해요. 이거는 진짜 인간 쓰레기 수준. 아, 뭐 사달라고 했다고 F off는 좀 그렇잖아요. 이거는 안 하는 걸로. 이건 너무 그렇다.
그 F word가 저희가 들었을 때는 약간 밈처럼 느껴지는데 약간.
네. 네. 한글로 하면 야, 씨발 내가 왜 사주냐? 뭐 이런. <laughs> 그러니까 너무 너무하잖아요. 뭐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Why would I buy you 마라탕 하면 야, 내가 그걸 왜 사주냐? 고 Why the f would I buy you 마라탕 하면 야, 씨발 내가 왜 사주냐? <laughs> 너무 너무 못됐다, 그죠? 네. 욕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Hey, do you want to buy me 마라탕? Do you maybe want to buy me sugar fruit also? What? Sugar fruit too? Then at your heart I'm gonna bang bang fruit fruit bang bang fruit fruit bang bang fruit fruit. My heart is sweet and salty.